심리치료교수 노남숙의 오늘의 마음 이야기입니다. 오늘 여러분 마음은 어떠셨어요? 좀 구체적이지 않고 추상적이죠? 이럴 때는 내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나의 몸 상태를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 약간 멀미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미숙미숙하고 그리고 가슴이 콩콩 뛴다, 이런 경우에는 내 감정 상태도 조금 가라앉고 혹은 불안한 상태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들은 오늘 어땠어? 오늘 기분은 어때? 라고 물어본다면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할 때 우선 헷갈리신다면 내 마음의 상태가 헷갈릴 때는 몸의 상태를 확인해라. 왜냐하면 우리 삶에 있어서 너무 중요한 게 이 몸뚱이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기억하세요. 내 마음을 담고 있는 가장 중요한 그릇이 바로 몸뚱이, 몸뚱이 건강이 우선입니다. 최고입니다. 여기까지요.